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일 목요일 시그널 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선거 예, 잘 하셨나요? 우리나라는 선거 때문에 휴장이었는데 어제 미국은 흔들흔들했죠. 대부분의 지표가 최악으로 나오고, 그리고 특히 은행, 은행주들의 실적 발표가 상당히 안 좋게 나오면서 어제 지금까지 상승세로 있었던 미국의 삼 대 지수가 모두 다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이런 가운데 나스닥, 나스닥 수익 어떻게 났는지 마스터 차트 같이 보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 마스터 해외선물 네이버 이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를 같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뉴스를 먼저 보겠습니다. 뉴스. 뉴욕 증시가 사상 최악의 지표가 나왔다. 그리고 은행 실적이 상당히 부진해서 다우 기준으로 일 점 팔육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소매 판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지금 경제 지표가 상당히 지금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뭐 당장 좋아질 어떤 기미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불안감이 시장에 팽배하고 있습니다. 주요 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시티그룹 그리고 또 골드만삭스 같이 주요 은행에서 일 분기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절반 가까운 사십 퍼센트 이상이 급감했다. 이렇게 좀 발표를 내놓고 있고요. 업종별로 에너지주가 어제 이십 불을 다시 한번 깨내면서 사 점 육칠 퍼센트 내려서 가장 부진을 했습니다. 기술주 부분의 나스닥도 이 점 일구 퍼센트 하락을 해서 좀 대부분의 부진하다. 그리고 또 유럽도 마찬가지로 지금 코로나로 고통을 겪고 있죠. 대부분의 국가에서 지금 마이너스 횡보를 보이고 있고, 어제 하루 휴장했던 우리나라 코스피도 오늘 상당한 또 약세장이 예상이 됩니다. 이런 가운데 나스닥 마스터 차트 나스닥 같이 보겠습니다. 자동 신호 차트 나스닥 같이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세 번째 있죠. 세 번째 나스닥을 켜고요. 확대 버튼 한번 누르겠습니다. 나스닥 장 시작합니다. 이십이 시 삼십 분부터 미국장이 열리죠. 첫 번째 신호는 나스닥 매도입니다. 나스닥 매도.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매도 진입하고요. 첫 번째 열두 틱 갑니다.
나스닥 입절.
뒤로 올려치면서 손절이 나왔네요. 열두 틱 이후에 손절 처리하고요.
두 번째 진입은 나스닥 매수입니다. 스위칭이 나왔죠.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장 개장 이십이 시 삼십 분 이후에 팔천오백사십 선에서 지금 스위칭이 한번 나오면서 나스닥 매수로 바꿔 탔습니다. 볼게요. 첫 번째 일 차 익절,
나스닥 입절.
이 차 스물네 티까지요.
나스닥 입절.
삼 차 가는지 봅시다. 삼 차 사십 티까지 갑니다.
나스닥 입절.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손절을 좀 만회하고 칠십육 티 사십오만 원 이렇게 채우고요. 삼 차 진입 보겠습니다. 이 차는 매수였고요. 삼 차 매도로 갈아타네요.
나스닥 나스닥 매도 진입.
매도 다시 팔천오백사십을 때리고 있죠. 일 차 열두 틱,
나스닥 입절.
이 차 스물네 틱, 사십 틱까지 아래쪽으로 나옵니다.
나스닥 입절.
그래서 첫 번째 거 일 차 열두 틱 먹고 이제 손절은 주긴 했는데 나머지에서 두 번 다 수익을 거두면서 손절 포함해서 약 칠십만 원 수익으로 짧은 시간 마무리를 했습니다. 걸린 시간으로 보면은 이십이 시 삼십일 분이죠. 여기가 이십이 시 삼십일 분, 그리고 이십이 시 사십이 분, 한 십이 분 초단기로 수익 달성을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장 여전히 유동성이 큰 하루가 될 것 같고요. 미국의 지수 선물뿐만 아니라 지금 crude oil이 연일 하방으로 지금 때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조심해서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그널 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